네, 안녕하십니까. 2022년 5월 3일 울프입니다. 무슨 주댕이가 필요하겠습니까? 예? 나는 말로 안해. 우리가 만든 가죽부터 나가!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백산입니다. 이 백산에 대해서는 매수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고, reopening, 전기차, capa 증설, 사상 최대 실적까지 안 살 이유가 없다라는 내용으로 하나금투에서 레포트가 있었습니다. 이 주가의 흐름은 프리미엄 구간을 돌파를 했고 새로운 펀더멘탈과 모멘텀 라인으로 이동을 하며 우상향을 그려나가고 있다입니다. 투자 아이디입니다. 산업 전반에 걸친 가죽의 사용이 두드러지고 있죠. 이 자동차 업계부터 IT 업종까지 안 쓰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앞으로의 매크로 환경을 보면 이런 소비 수요가 회복이 되면서 이 백산이 만드는 합성피혁 가죽에 대한 그런 수요도 올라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과 디스카운트 구간을 적절하게 trading 하시는 게 좋고요. 이 차트를 보면 buy point와 sell point가 보이는데 현재 주가가 프리미엄 구간을 돌파를 했다. 자, 이 말은 새로운 펀더멘탈과 모멘텀 라인으로 이동을 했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우상향을 해주고 있는데 이 빨간색 위로 돌파를 해주고 안착을 하면서 지속적인 우상향을 그려나갈 것입니다. 파란색 선에서 샀으면 꽤나 높은 수익이겠지만 앞으로도 지속적인 상승을 예고하는 듯한 무빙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레포트를 보면 백산에 대해서는 하나금투의 김두현, 조정현님께서 목표 주가를 21,300원으로 올린다. 자, 전 세계적인 reopening 현상으로 신발용 합성 피혁 수주가 대폭 증가한 점, 이렇게 되어 있고, 또 이제 북미 고객사향 수주 개시 및 인도네시아 capa 증설 효과 등 감안하여 할인하는 그런 요인은 없다고 판단이 된다는 것이죠. 자, 차량 부문 신규 차종 증가로 전년 대비 40% 증가한 700억 원 예상한다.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 FN 가이드를 보면 주주 현황이 김한주 대표를 필두로 해서 51.82%, 시세 현황을 보면 1년 사이에 38% 증가를 해줬습니다. 이 사업 요약을 보면 비용 감소로 영업이익 대폭 상승이라는 내용으로 한 줄로 요약이 가능하며, 이 PER 밴드는 저평가, PBR 밴드는 고평가 구간에 있습니다. 자, 뭐하는 회사인가? 합성 피혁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여기 보면 car, IT, shoe, 그리고 아웃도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즘 자동차 쪽에 업종이 조금 많이 죽었다가 다시 이제 회복하는 업황을 다시 교양하면서 공장들이 다시 움직이면서 이러한 차 쪽에 대한 합성 피혁의 수요가 증가되고 있죠.
자, 공시를 보면 업계 현황을 보면 합성피혁의 주된 용도는 신발류, 전자제품 케이스, 차량 내장재용, 그리고 의류, 가방, 볼, 스포츠용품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고 이 용도 개발에 따라 그 수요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 자, 일본은 고가품, 한국은 중고가품, 대만 및 중국은 중저가품 위주로 생산한다고 있는데 앞으로도 퀄리티가 있는 그런 제품들의 수요가 증가될 것이기 때문에 일본과 한국에 대한 합성피혁 수요 공급 이런 부분이 점점점 증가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가격 변동 추이를 보면 계속 좀 더 증가하고 있어요. 아마 인플레이션의 가격이 반영이 돼서 이렇게 나타난 것일 것 같고, 이 평균 가동률을 보면 80%에 미치지 못하지만 인도네시아 쪽에서 평균 가동률 77%를 보여주고 있다. 자, 합성피혁 부문에서 스포츠 신발이 전체 매출의 비중이 76%를 차지하고 있고 차량 내장재가 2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점점점 차량 내장재가 더 올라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구개발 비용은 1% 언더로 다소 낮은 편이다. 그렇게 많이 개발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 그런 분야에 있습니다. 자, 그 외 종목으로는 한국항공우주 DB금투에서 김홍근님께서 레포트를 올려주셨는데 다시금 양날개로 비상 이런 내용으로 레포트를 올려주셨죠. 지금은요 고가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트레이딩을 하신다면 매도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FNF 신한금투의 박희진님께서 무적함대라는 내용으로 레포트를 올려주셨지만 현재 주가의 흐름은 철저하게 우하향 추세이다. 올라도 다시 받고 내려올 것입니다. 자, 그래서 당일 성과 평가를 해보자면 단연코 최고가 한국항공우주 1.61%로 종가 마감을 해줬고, 백산은 1.18% 종가 마감, FNF는 갭 하락 후 상승을 해줬지만 마이너스 0.71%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자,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이 주가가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이 되면 상승하게 되고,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일 때 주가가 최대치를 찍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서 주가의 흐름이 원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투자에 관한 명언 두 가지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 이것을 투자라고 하는 것이고, 자본주의 핵심은 시장은 팽창한다입니다. 매일 오전 8시 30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을 해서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정을 하고요. 강력 매수, 분할 매수, 매수 컴마 매도 의견 제시드리고 장 시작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가장 먼저 업로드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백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디오프닝 전기차 capa 증설 사상 최대 실적까지 안 살 이유가 없다라는 내용으로 하나금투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이 주가의 흐름은 프리미엄 구간을 돌파를 했고 앞으로도의 새로운 펀더멘탈과 모멘텀 라인으로 이동 우상향을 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